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4년 11월 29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일론 머스크의 xAI 오픈AI 추격전 가속화라는 그런 주제로 한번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고 하고, 제가 SOXL에 투자하는 이유 역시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려 보고자 합니다. 요즘에 SOXL이 많이 내리니까 팔고 싶으시죠? 팔고 싶더라도 꾹 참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한번 답변을 드려볼게요. 그 전에 xAI 막대한 자금 투입으로 인해서 오픈AI 추격을 본격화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일론 머스크가요, 설립한 인공지능 스타트업 xAI가 오픈AI를 맹렬하게 추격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막대한 자금을 투입하며 데이터 센터를 확충하고요. 챗GPT와 같은 일반인 대상 서비스를 출시하여 인공지능의 이제 시장에 입지를 빠르게 넓혀간다고 합니다. 해당 내용을 좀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기 전에 세계 주요 증시 현황을 좀 볼게요. 다우산업, 나스닥 종합, S&P 500이 모두 하락을 했죠. 다우산업은 44,722.06포인트로 마이너스 0.31% 하락했고요. 나스닥 종합 19,060.48포인트로 마이너스 0.6% 하락, S&P 500도요. 5,998.74포인트로 6,000포인트가 깨졌네요. 마이너스 0.38% 하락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니케이, 영국, 프랑스, 독일은 상승을 했고요. 중국 증시가 좀 안 좋았죠. 항생 상해 종합이 하락을 했습니다. 주요 뉴스 헤드라인을 가져와 봤는데 한 세 가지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고개든 미국의 장기채 ETF, 그리고 설마 했는데 트럼프 한마디에 대만, 태국, 한국도 초비상이라고 합니다. 칩스법 관련해서 트럼프가 보조금을 지원하지 않는다 라는 말이 요즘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기사도 많이 본 것 같고요. 좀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리고요, 테슬라, X 등에 얻고 머스크의 xAI의 오픈 AI를 넘보는 그런 추격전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
S&P 500 맵을 좀 살펴볼게요. 보시면요. 대다수의 종목이 하락했다라는 거 한눈에 알 수 있죠. 빅테크 기업들 포함해서요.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1.17% 하락했고요. 애플도 마이너스 0.06% 하락, 아마존 마이너스 1.02% 하락, 테슬라도 마이너스 1.58% 하락했고, 엔비디아 마이너스 1.15% 하락, AMD 마이너스 1.07% 하락. 반면에 구글은 0.12% 상승했고, 메타는 반면에 0.76% 하락을 했습니다. 대다수의 종목이 하락해서 결국은 S&P 500 맵이 시뻘겋죠. Fear and Greed Index 보면 현재 그리드 구간, 탐욕 구간에 있습니다. 65포인트. 좀 더 보수적으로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xAI 주요 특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내용으로 제가 코파일럿 통해서 그려달라고 하니까 이런 그림을 그려주더라고요. 한 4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막대한 투자인데요. 110억 달러 이상의 투자를 유치하며 기업 가치가 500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XAI가요. 그리고 데이터 센터 확충에 대한 부분 보면 테네시주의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구축해서 AI 모델 학습에 필요한 컴퓨팅 파워를 확보했다는 내용. 그리고 독점 데이터를 활용한다고 합니다. 테슬라와 X의 데이터를 활용해서 차별화된 AI 모델을 개발하고 있다는 내용. 그리고 수익 모델을 이제 다변화할 것 같습니다. 챗봇 그록을 활용한 B2B 서비스를 시작하고 일반인 대상인 챗봇 서비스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뭐 앱으로 나온다는 그런 내용도 있는데요. 그리고 xAI 등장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그럼 어떨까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xAI 등장은요, 인공지능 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은데 경쟁이 심화될 것 같고요. 왜냐하면 그 경쟁자인 오픈 AI와 경쟁 심화는 결과적으로 이제 인공지능 기술 발전을 가속하겠죠. 그리고 다양한 서비스 출시를 역시 경쟁을 하면서 뭐든지 발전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더욱 치열한 고민에 고민을 더할 수 있는 그런 XAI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투자 유입이 증가할 것 같아 보입니다. 인공지능 분야에 대한 투자 유입이 증가해서 관련 산업의 성장이 이끌어갈 것 같고, 현재 AI 시장은 초입 단계죠. 그리고 데이터 중요성이 부각될 것으로 보입니다. 인공지능의 생명은 데이터죠. XAI의 경우처럼 독점 데이터를 활용한 차별화 전략이 부각되면서 데이터 가치가 더욱 높아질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럼 IC 반도체 지수와 나만의, 그러니까 저만의 SOXL 투자 전략을 간단하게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xAI 같은 인공지능 스타트업 성장은요, 반도체 산업, 특히 고성능 컴퓨팅에 필요한 반도체 수요를 증가시킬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는 IC 반도체 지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고요. SOXL 같이 반도체 관련 ETF의 투자 매력을 높일 겁니다. 특히 3배 레버리지의 특성상 엄청나게 상승을 하겠죠. 물론 반대급부도 항상 생각하셔야 됩니다. 상승 이면에 하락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IC 반도체 지수는 글로벌 반도체 산업의 성장을 추종하는 대표적인 지수죠. 이 지수에 포함된 기업들은 엔비디아, AMD, 브로드컴 등등 진짜 주옥 같은 고성 기업들이 들어가 있고요. 고성능 컴퓨팅 제조사를 비롯해서 다양한 반도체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SOXL 관련해서 하락을 했죠. 마이너스 4%나 하락을 했습니다. 월봉 차트를 가져와 봤는데 지금 보시면 2022년 1월 1일 최고점을 찍었었죠. 74.1달러. 그리고 진짜 엄청나게 하락을 했습니다. 거의 1년은 진짜 자산이 만약에 여기 물방에 쓰면 진짜 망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보면은 계속 하락을 했죠. 이럴 땐 절대 물 타는 건 하시면 안 되고요. 투자도 쉬어가셔야 됩니다. 어느 정도 내려갔다고 해서 매수를 했는데 더 내려갈 수 있거든요. 특히 3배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요. 자, 멘탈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도지가 나왔습니다. 도지 나오고 나서 이게 만약에 음봉으로 갔으면 또 계속 지하실이 어디야 하고 내려왔겠죠. 하지만 지금 도지에서 양봉이 나왔죠. 나 이제 좀 상승할 건데? 라는 시그널. 그리고 나서 조정. 그리고 전고점을 양봉으로 돌파했죠. 그리고 도지가 또 나왔습니다. 그런데 음봉이 아니라 양봉으로 이렇게 나왔죠. 나 또 올라갈 건데? 상승할 건데? 그렇게 얘기해주는 봉. 근데 안 좋은 음봉이 떴죠. 직전 양봉을 다 잡아먹는 음봉. 그래서 하락을 할까 했는데 갑자기 급반전으로 엄청난 양봉, 좋은 양봉이 들어섭니다. 직전 전고점을 돌파하는 양봉이죠. 그리고 양봉이 하나, 둘, 세 개. 적삼병이 딱 나왔습니다. 적삼병을 보고 저는 아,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상승하겠구나 생각했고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흑삼병 조정을 받았죠. 그리고 나서 전고점을 양봉으로만 이렇게 뚫었습니다. 양봉 5개로. 결국은 상승하겠다라는 거죠. 팩트 체크를 해준 겁니다. 그리고 나서 안 좋은 음봉 조정을 좀 받았죠. 그리고 돌파한 자리까지 찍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좋은 양봉, 진짜 엄청나게 좋은 양봉이 직전 음봉을 뭐 밑에서부터 말아 올렸죠. 그리고 나서 전고점을 또 양봉으로 뚫었습니다. 하지만 웬걸 음봉이 나왔죠. 음봉. 진짜 안 좋은 음봉. 직전 양봉을 다 잡아먹는 음봉이 나왔습니다. 뚜껑을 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역시나 하나 둘 셋 도찌가 나왔는데 도찌 위로 만약에 양봉이 섰으면 올라갔을 겁니다. 하지만 음봉이 섰죠. 나 이제 어느 정도 조정을 받을 건데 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음봉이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 개가 나왔죠. 이번 월봉이 이대로 마무리가 된다. 그러면 다음 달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12월 산타랠리가 온다고 하면 반드시 이 바닥에서 직전 음봉을 다 잡아먹는 양봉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상승 시그널이거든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 하지만 여기에서 이런 봉이 안 나오고요. 음봉이 갑자기 나왔다. 그럼 바닥이 어딘지 모르고 내려갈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반대급부 생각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투자하느냐 항상 말씀드리죠. 만약에 제가 100% 자산을, 가용자산을 가지고 여기에 몰빵을 했다. 그러면 망한 겁니다. 그냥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저는 100% 투자하지 않고 90% 뚝 뛰어넘습니다. 뛰어놓고 기다리는 거죠, 기회를. 그리고 나서 이때 계속 주장창 흘렀을 때 참는 거죠. 아, 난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참아야 돼. 결국은 여기에서 이 매수 시그널을 보고 조금씩 분할 매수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떨어질 때 아싸 좋구나 하고 사고요. 10% 내에서 그러니까 사는 거죠. 90%는 뛰어났으니까 10%를 분할해서 모아가는 겁니다. 돌파했으니까 사고, 다시 오다가 조정받았으니까 또 사고, 돌파했으니까 올라갔구나 또 사고, 조정받았으니까 또 사고, 이런 식으로 쭉 계속 매수를 해 나갔고요. 결국은 이 음봉 봤을 때 단타적인 만약에 시각으로 보셨으면 이때 팔으셔야 됩니다. 팔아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이 음봉을 보고 아, 내려갔구나 하고 파셔야 되겠죠. 하지만 저는 장기적으로 보고 있고, 그리고 저에겐 90%의 자산이 있고 10%만 지금 분산 투자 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튜브 수익으로 분할 매수도 하고 있죠. 아직은 어느 정도 떨어졌으니까 이때는 제가 뭐라고 했죠? 이렇게 떨어질 때는 하는 게 아닙니다. 어느 정도 바닥을 지지하고 뭐 진짜 엄청난 양봉이 이렇게 뜨든가 바닥을 지지하고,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또 상승 시그널이 나올 거기 때문에 또 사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것처럼 전고점을 돌파할 때도 돌파매매라고 해서 사는 겁니다. 하지만 조정을 받을 때도 어느 정도 이 돌파한 자리까지는 찍고 내려오거든요. 찍으러 내려오고 20선까지, 20월선이라고 하죠. 20월선까지는 찍는 건 정상적인 조정인데 지금 20선을 어떻게 보면은 돌파했죠. 무너졌습니다. 지지선이 무너졌고 지금 어느 정도 돌파한 자리까지 여기도 무너지고 이 돌파한 자리까지 내려오는 그런 형국인데 이 120월선을 지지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왠지 120월선까지 내려와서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이 연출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냥 이 부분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 각자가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RSI 보면 지금 과열된 상태가 아니죠. 80, 이때 이제 과열된 상태였고 주가가 내리다 보니까 이렇게 빠진 거죠, RSI가. 그래서 이거 봤을 땐 지금 매수할 만한 자리인가? 근데 아직 계속 내려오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아직 안 사고 있고 어느 정도 이제 이 하락을 마감하고 이렇게 도지에서 양봉이 뜨거나 이런 상승 아니면 이 음봉을 다 잡아먹는 양봉이 이렇게 뜨거나 이것처럼요. 그럴 때만 이제 매수하려고 지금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산을 10% 자산을 이 주식을 매수하는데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turnaround 하면 그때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참아야 되겠죠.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내 자신을 이기면 투자도 잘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죠. 왜냐면 제 탐욕을 가지고 진짜 이렇게 올라갔을 때 몰빵 쳤으면 엄청난 하락을 했을 거고, 그 탐욕을 버리고 나는 어느 정도 turnaround 할 때 바닥을 찍고 그때 이제 매수할 거야 하는데, 그때부터 이제 진짜 자기 자신과의 싸움 되는 거죠. 이때쯤 떨어졌는데 매수하고 싶은데 이런 마음이 자꾸 드니까요. 하지만 여기까지 보고 아, 이제 매수할 시점이야, 이제 매수해 나가는 거죠. 저는 이런 노력을 해왔습니다. 제 자신을 잘 다스려야 되는 거죠. 결국은 모든 원인과 결과는 자기 자신에게 있다는 사실, 남의 말을 듣고 믿고, 저 역시 제가 말하는 모든 말들을 믿지 마시고요. 어떤 전문가가 말씀하시는 부분도 믿지 마시고 자기 자신이 공부하셔서 그 확신을 가지고 비판적인 사고로 바라봐야 됩니다. 제가 말하는 것도 그렇고요. 요즘에 댓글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그 댓글을 쓰시는 분들의 어떻게 보면 주관적인 그런 투자에 대한 생각이 들어있더라고요. 물론 존중합니다. 댓글로 존중하고, 하지만 사람은 다 생각이 다르니까요. 그런 댓글을 적어주실 때 저는 감사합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단 말이지. 그러면 저의 생각과 그 사람의 생각에 대해서 뭔가 접점이 있을 거고, 왜 이 사람은 이렇게 생각했지? 아, 이 사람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저만의 이제 방식으로 판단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도 이런 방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누가 말을 했는데, 제가 말을 했는데 올라갈 거야 이렇게 말했는데, 어떤 근거로 올라간다는 거지? 나는 내가 봤을 땐 내려갈 것 같은데. 이런 시각이 중요하거든요. 다시 한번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런 댓글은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저의 어떤 시각을 다시 고정관념이라고 하죠. 거기에 갇혀 있는 게 아니라 이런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네? 내가 놓친 부분이 있나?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거죠. 아무튼 요약하자면요. 제가 SOXL에 투자하는 이유 말씀드릴게요. 이게 가장 중요하니까요. 항상 말씀드리는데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전 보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은 미래 산업의 성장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투자하고 있고 다양한 성장 동력을 가지고 있죠. AI라든가 5G, 자동차, 데이터 센터 등 엄청난 진짜 반도체들이 들어갈 겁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반도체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텐데 어떻게 지수가 이렇게 꼬라박겠습니까? 지금처럼. 어느 정도 조정이 있으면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보고 있는 거고요. 레버리지 효과입니다. SOXL은 레버리지 ETF죠. 특히 3배 레버리지 ETF이기 때문에 시장이 상승할 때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락할 때는 반대급부도 꼭 생각하셔야 된다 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SOXL 투자 시 주의사항도 있겠죠. 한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려보자면 레버리지 효과도 있겠지만 리스크도 있습니다. SOXL은 3배 레버리지이기 때문에요. 시장 변동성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장기적인 변동성에 휘둘리지 마시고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분산 투자. SOXL은 집중 투자하기보다는 전체 포트폴리오의 일부를 저 같은 경우는 한 10% 정도 일부를 SOXL에 투자하는 분산 전략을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몰빵 투자했을 때 고점이면 진짜 날아가는 그런 형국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인 rebalancing을 통해서 시장 상황에 따라 장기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재조정하셔야 됩니다. 제 말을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무조건 매도하지 않고 가져가라 라는 게 아니거든요. 장기적으로 본다는 게. 만약에 봤을 때 시장 상황을 봤을 때 지금 매도해야 될 시기야 그러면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니면 이렇게 장기적 우상향 하지만 뭐 집을 매수한다든가, 그리고 어떤 큰 돈이 들어가는 뭐 결혼을 한다든가 등등의 어떤 큰 돈이 들어갈 때는 매도를 하셔야죠. 매도를 하셔서 익절을 하시거나 하셔야 됩니다. 이때는. 그러면 오늘도 매집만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xAI 등장은 인공지능 시장의 경쟁을 심화시키고요. 반도체 산업의 성장을 이끌 것으로 개인적으로 예상합니다. 이는 IC 반도체 지수와 SOXL 같은 투자 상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요. 하지만 레버리지 ETF 투자는 위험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투자 계획을 세우시고요. 자신만의 공부를 통해서 확신이 있으실 때만 투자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시 한번 이 말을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는 항상 자신만의 공부를 통해서요, 확신이 있을 때 투자하셔야 되고요. 진짜 돌다리도 두들겨 보듯 탕탕탕 두들겨가며 건너듯이 신중하게 진행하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